안녕하세요. 쇼핑하는 코코완입니다. 오늘은 자기 전에 안방에서 부랴부랴 카메라를 켰어요. 왜냐면 샤워를 마치고 바디크림을 바르려는데 제 욕실 선반에 조금 아주 많은 <laughs> 바디용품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지 뭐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소개하고 싶어져서 이렇게 야밤에 카메라를 켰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제품 같이 소개할게요. 보르탈코 바디 제품. 첫 번째 바디크림과 두 번째 샤워크림을 소개합니다. 보르탈코는 한 2년 전부터인가 인기던 제품이죠. 이 제품은 1년 전쯤 유튜브에서 추천하길래 사본 제품이에요. 근데 발라보니까 향이 좋았던 거죠. 그때부터 쭉 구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150ml, 250ml의 크림이 있어요. 작은 건 거실에 두고 핸드크림으로 쓰고요. 이건 큰 사이즈, 욕실에 두고 바디에 씁니다. 얘는 지난주에 새로 샀어요. 쓰던 바디 클렌저 다 써서. <laughs> 향이 좋아서 이제 이걸로 사용하려고요. 제형은 발라보면 부드럽고 리치한 편이에요. 그런데 바르고 나서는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보습력도 괜찮은 아이입니다. 향기는 고급스러운 베이비 파우더 향? 그 옛날 거의 유일한 바디로션이었던 존슨즈 베이비 로션의 업그레이드 버전. <laughs> 좀 더 고급스럽고 묵직한 베이비 파우더 향이에요. 잔향도 오래가는 편이에요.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까지도 진하게 향이 퍼지는 정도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다 쓰면 아쉬워서 또 구매하게 되는 은근 중독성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런데 단점은 펌프가 없다 보니까 스파츌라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제품들이 대부분 크림 타입은 당연히 펌프가 없어요. 그래서 건성 피부다 보니까 제가 로션보다는 크림을 많이 써요. 저는 욕실에 그래서 이런 스파츌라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샤워 크림은 가벼운 샤워에 추천할게요. 특히 보습이 충분한 제품이라서 여러분들은 겨울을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저는 건조한 날씨에는 비누로 각질까지 다 씻어내고 크림과 오일로 부족한 수분을 충분히 채우고요. 반대로 습한 여름에는 샤워를 자주 하게 되니까 샤워 젤보다는 보습이 좋은 샤워 크림을 선호합니다. 보습력을 지키면서 씻어내고 가벼운 텍스처 제품으로 그 수분을 끈적이지 않게 지켜주는 방식으로요. 세 번째는 공병을 모았다면 7개는 넘을, 그럴 거예요. 7개 넘을 거예요. 제일 애정하는 로라메르시에의 엠버 바닐라 바디크림이에요. 얼마 전 막 다 써버려서 새 거 들고 왔어요. 이건 약 5년 전 모임 자리에서 제 옆에 앉았던 여성분께서 너무 달달하고 좋은 향기가 나서 물어봤더니 이 제품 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날 모임이 저녁 식사 모임이었는데 시간이 그렇게 지나서도 옆에 있는 제가 맡을 만큼 향기가 뿜뿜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제형은 부드러운 크림 제형인데요. 많이 리치하지도 않고 보습력도 좋아요. 저는 악건성이라서 겨울에는 이거 하나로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지만 그 외 봄, 여름, 가을에는 충분히 촉촉하고 좋아요. 향기는 달달한 바닐라에 살짝 코코넛 향도 섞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연보라빛 색상도 이 향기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 이것도 튜브나 펌프가 아니라 스파츌라가 필요하다는 거? 이거 잔향도 굉장히 오래가는 편이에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제 면세점 필수템이기도 해요. 나중에 면세점 필수템을 다루게 된다면 이 제품 또 나올 것 같아요. 면세점 가면 꼭 사옵니다. 네 번째는 샤넬 파리 리비에라. 이게 레조드 샤넬 라인이에요. 가브리엘 샤넬이 사랑했던 도시들에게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향수 컬렉션이라고 해요. 18개의 향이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저는 리비에라 로션과 파리 향수가 있는데요. 파리 향수는 2편에서 다시 소개할게요. 뚜껑을 여는 방식은 트위스트. 돌려서 여는 거예요. 근데 <laughs> 지난달 상해 여행에 대충 던져놓고 다녔더니 뚜껑이 이렇게 망가졌어요. 원래는 이 위에 이렇게 동그랗고 예쁜 뚜껑에 샤넬 마크가 있었어요. 열 때는 이렇게 돌려서 여는 게 특이해요. 로션은 묽은 편이에요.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여름 빼고는 한 개만 바르기에는 저한테는 부족해요. 그래서 여름 아닌 계절에는 간단한 물 샤워했을 때 발라주고 있어요. 향은 조금 무겁지만 진한 꽃향기가 섞인 느낌이고요. 샤넬은 말해 뭐예요. 향에는 역사가 깊은 브랜드잖아요. 하지만 가볍고 달큰한 꽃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조금 무겁거든요. 다섯 번째는 라메르 바디크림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바디크림 중에서 가장 비싸요. 그리고 이거 과대포장이에요. 케이스만 보면 500ml는 있을 것 같은데 용량이 <laughs> 300ml예요. 이렇게 통이. 이 제품은 라메르 백화점 행사 때 얼마 이상 구매하면 바디로션 정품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그 금액을 맞춰서 받아온 게 시작이었어요. <laughs> 더 막 많이 사가지고 가격을 맞춰갖고 이거 받아왔어요. 근데 우리 아줌마들 다 그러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사용해보니까 진짜 다음날 피부가 매끄러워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기대 안 했었는데 제품력이 좋았어요. 그래서 비싼가 봐요.
향은 거의 없어요. 약간 시원한 향이 아주 살짝 깔려 있는데 바르고 얼마 안 되면 바로 사라져요. 그래서 이건 향기템은 아니고 보습템이라고 해야겠네요. 이거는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뜰 정도로 조금 앞에 것보다는 텍스처가 좀 다르거든요. 바르는 느낌은 진짜 아주 밀도 있는 생크림을 바르는 정말 아주 쫀쫀하고 고운 생크림을 바르는 느낌이에요. 제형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곱고 실키하게 발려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요. 다음날 피부도 촉촉하다기보다는 매끄럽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가성비템이에요. 쿠팡템인 티블레스 퍼퓸 바디로션 릴리 머스크 화이트티. <laughs> 이거 이름이 제일 기네요. 이 제품은 구매한 지 2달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것도 유튜브 보다가 충동 구매한 거예요. 보르탈코처럼. 향기 좋은 가성비템으로 자꾸 나오길래 궁금해서 구매했는데요. 제형은 로션과 약간 젤이 섞여 있는 텍스처예요. 바를 때 아주 부드럽게 펴발리고 보습력도 꽤 있어요. 샤넬 바디로션보다 보습력이 좋아서 이건 겨울에 발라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향은 뭐랄까? 이 야시시한 꽃향? <laughs> 이 향은 왜 야하지? <laughs> 처음 맡을 때부터 그런 생각 들었어요. <laughs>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무겁지 않고 가벼운 꽃향이 나요. 야한 꽃향. 근데 향의 지속력은 안 좋은 것 같아요. 두세 시간이면 사라지는 느낌? 그래도 가격이 착하니까 가성비템으로는 훌륭해요. 근데 가격만큼의 향이에요, 정말. 사실 고급짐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백화점템이랑 비교했을 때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리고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차라리 보르탈코를 살 거예요. 솔직한 심정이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여러분 도움 될 것 같아서. 일곱 번째 제품, 딥디크 리치 버터 바디크림입니다. 여러분, 딥디크예요. <laughs> 향은 당연히 좋겠죠? 근데 앞에서 티블레스를 약간 디스한 후에 딥디크 칭찬하려니까 좀 민망하네요. 그런데 그 다음이라 차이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체리향 있잖아요. 우리가 체리향이라고 알고 있는 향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무겁고 진한 체리향 아시나요? 미국산 체리 통조림의 체리향? <laughs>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런 무거운 체리향과 장미향이 섞인 진짜 오묘한 향이에요.
제형은 아까 라메르 같은 밀도 있고 실키한 느낌인데요. 라메르보다는 밀도가 좀 덜하고 바른 후에 흡수되고 나서는 조금 더 보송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도 다음날 피부가 매끄러워져요. 촉촉이 아니고 매끄러워요. 그렇다면 가격을 비교했을 때 더 저렴하고 향기까지 좋으니까 당연히 재구매한다면 딥티크 이 제품이어야겠죠? 라메르랑 비교를 한 거예요. 라메르는 향이 없으니까요. 같은 그 실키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딥티크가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1편에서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만약에 여러분이 제 가장 최애템을 꼽아달라고 한다면 저는 로라 메르시에예요. 향이 제일로 제 취향이고요. 백화점템 치고 가격도 괜찮고요. 잔향도 오래가요. 이 로라 메르시에 적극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르탈코. 같은 이유예요. 가격 좋고 향도 오래가고 보송한 파우더 향. 이것도 적극 추천입니다. 자, 오늘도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설명글과 댓글 고정란에 링크 걸어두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벤트 제품은 이 보르탈코로 진행할게요. 코코님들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선물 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게시글과 댓글 고정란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나머지 제품들은 2편에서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